Hello everyone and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삼육오 스토리 영어 회화 안젤라입니다. Okay, so today's story. 오늘은 칠 강이고요. Wanna marry my husband? 이런 제목입니다. Wanna marry my husband? 어, 내가 이, 이 질문 잘못 들었나? 이렇게 싶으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조금 이상한 질문이긴 합니다. 아, 조금이 아니고 되게 이상한 질문이긴 합니다. 어, 제 남편과 결혼하고 싶나요? 라는 질문이죠. Wanna marry my husband? 어, 남편이 마음에 안 드나? 어, 남편 바람 폈나? <laughs> 되게 다양한 지금 질문들이 더 머릿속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게 어떤 상황인지 한번 스토리 통해서 알아볼게요. Here's today's story.
Story seven. Wanna Marry My Husband? I opened up the newspaper one morning. One ad caught my eye. It was titled, Wanna Marry My Husband? This was what it said.
My name is Jennifer, and I have cancer. I've accepted my situation. I'm ready to die. However, I'm worried about Ben, my husband. We've been married for twenty-six years. He's handsome, sweet, and playful. He's great with our kids. He's an amazing cook. I know well how wonderful he is. That's why I want him to love again. I wish for him a new love story. I'm a writer, but this is one story I can't write. I don't have time anymore. I hope you find Ben.
I could see how much she loves her husband.
Wanna marry my husband? 어, 왠지 남편이 되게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가 스토리 들으니까 전혀 그런 스토리는 아니었네요. 그쵸? Wanna marry my husband? 제 남편과 결혼하고 싶나요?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이 여자분, 아, 되게 좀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생겼는데요. 어떤 일이었었죠? 여러분 캐치하셨나요? 한번 알아볼게요. I opened up the newspaper one morning. 이걸 누가 말하고 있는지 일단 조금 혼동스러울 수도 있어요. I opened up the newspaper one morning. 네, 약간 나레이션 해주는 사람이라고 거기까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어떤 사람이 신문을 열어가지고 펴가지고, 그쵸? 읽기 시작을 했어요. 어느 아침 신문 보기 시작을 했는데요.
One ad caught my eye. 이렇게 신문을 쭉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one ad, 어떤 광고가, 네, 광고가 눈에 떴, 아, 떴어요. 시선을 끌었어요. 이런 뜻이죠. One ad caught my eye. 눈을 catch. 그만큼 시선이 바로 가게 되는, right? It was titled, Wanna Marry My Husband? 당연히 보게 될 것 같아요. 이런 제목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스토리 제목 그리고 이 광고 제목이기도 합니다. 제 남편과 결혼하고 싶나요? 그래서 보시면 이 신문 되게 크게 이렇게 써 있네요. This was what it said. 일단 광고 타이틀은 그렇게 써 있는데요. 이제 밑에 있는 내용이 더 궁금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하고 광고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실제로 이 사람이에요. 신문 읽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분이에요. My name is Jennifer and I have cancer. 네, 이게 바로 안 좋은 어떤 해프닝이 생겼던 것이 cancer, 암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주인공 제니퍼 씨는요, 아픕니다. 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림 보시면 좀 많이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I've accepted my situation. 나는 나의 상황을 받아들였습니다. I've accepted it. I'm ready to die. 그쵸? 되게 뭔가 무게 있는 말인데요. I'm ready to die. 죽을 준비가 됐습니다. I'm ready to die. 이런 말 하기 쉽진 않은데 제니퍼는 좀 많이 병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몸도 지치고 하, 차라리 그냥 치료 다 끊고 죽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Right? 이렇게 고생하는 것보다 I'm ready to die. 죽을 준비가 됐죠. However, I'm worried about Ben, my husband. 이분이 Ben이라는 남자인데요. 바로 제니퍼 씨의 남편이죠. I'm worried about Ben. Okay? 그러니까 죽을 준비도 되고 솔직히 제 걱정할 거는 없어요. 이제 죽을 거니까요. 하지만 남편이 걱정이 됩니다. We've been married for twenty-six years. 우리 학습자 분들 중에서도 twenty-six years 아직 살, 살지도 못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만큼 긴 시간입니다. We've been married for twenty-six years. 우리는 이십육 년간. Wow, that's a long time. 네, 결혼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이때는 제니퍼 씨가 좀 건강했을 때예요. 되게 알콩달콩하고 이십육 년이 지났는데도 그래도 첫날 일 일인 만큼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되게 사이 좋은 부부예요.
He's handsome, sweet, and playful. 다 좋은 점들이죠. 일단 외모부터 따지시는 분들 위해서 잘생겼고요. Sweet이라는 말. 이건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그래서 음식을 sweet이라고 표현하면 달콤하다, 달달하는 뜻이잖아요. 근데 사람한테 sweet이라고 부르면 어, 좀 자상하고 따뜻하고 이런 사람을 바로 sweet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벤 씨도 sweet, 다정하고 자상하고 이런 사람이고요. 그리고 근데 너무 너무 자상하고 너무 다정하고 너무 나한테만 계속 잘해주면 살짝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분은 재미까지 있습니다. He's playful. 장난기가 좀 있어요. He's great with our kids. 아, 애들까지 있는데요. He's great with 뭐뭐뭐라고 하면 뭐뭐뭐에 대한, 그러니까 뭐뭐뭐한테, 누구누구한테 잘한다. 오케이? 여기서는 kids, 애들이니까 애들한테 잘해요. 애들이랑 잘 어울리고 어, 진짜 훌륭한 아빠예요. 이런 뜻이에요. He's an amazing cook. 이 남자는 진짜 이런 남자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쵸? 와, 애들한테도 잘하고 심지어 요리까지 잘해요. He's an amazing cook. 그냥 요리해요. 이게 아니고요. 정말 잘한다는 뜻이에요. 이 사람은, 그리고 이거 보시면, 그림 보시면 오븐 이 장갑까지 꼈잖아요. 오븐 쓰실 수 있는 남자는 정말 대단한 요리사예요. 오븐 웬만하면 안 쓰거든요. I know well how wonderful he is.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벤이 얼마나 wonderful, 좋은 사람인지, 멋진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저는 잘 알고 있어요. That's why I want him to love again. 이건 정말 음, 벤에 대한 사랑도 엄청나지만 제니퍼가 어떤 사람인지 바로 나옵니다. That's why I want him to love again. 그래서 제 남편이 또 다시 사랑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것을 원해요. 바랍니다. Right? 그러니까 나 아니더라도 내 남편이 다른 여자를 사랑하게 됐었으면 해. 이건 정말 뭔가 관대한 사람이에요. I wish for him a new love story. 정말 약간 시적인 표현인데요. I wish for him a new love story. 벤에게 새로운 love story, love story 뭐를 살 수 있게, 뭐 love story가 생길 수 있도록, right? 기원합니다. 이렇게 직역하면 나오는데요. 그만큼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게 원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조금 시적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아, 이래서 시적으로 표현했구나. I'm a writer. 네, 이분이 제니퍼가 작가예요. 그래서 딱, 딱 들어도 말이 되게 이쁘게 하시거든요. I'm a writer. 전 작가지만 but this is one story I can't write. 하지만 이 스토리는 제가 쓸 수 있는 스토리가 아닙니다. 어떤 스토리 얘기하고 있는 거죠? 벤 씨의 다음 love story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I don't have time anymore. 네, 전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I hope you find Ben. 이제 신문 광고를 읽는 사람한테 어, 좀 그 읽는 사람들 중에서 괜찮은 여자한테 말을 하는 거죠. I hope you find Ben. 정말로 지금 읽고 계시는 분, 제 남편 벤을 찾았으면 합니다. 진짜 찾아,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I could see how much she loves her husband. 약간 폰트도 좀 달라졌죠? 다시 신문 읽는 사람 생각입니다. I could see how much she loves her husband. 이 광고를 읽고 되게 감동받으면서 와, 정말 이 여자 제니퍼는 남편을 굉장히 사랑하는구나. 그게 느껴져. 네, I could see how much she loves her husband 하면서 감동받으면서 이렇게 끝났어요. 여러분도 감동받으셨죠? 이게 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난 결혼했고 제가 봤을 때 이십육 년이면 첫사랑일 거예요. 난 첫사랑이랑 결혼했고 이십육 년 동안 결혼해 왔는데 심지어 이십육 년 서로 질리지 않았어요. 계속 사이가 더 좋아져요. 그런데 암이 걸려가지고 죽어야 되는데 남편이 또 다른 여자 만났으면 해. 이런 생각을 하시겠어요? 쉬운 생각은 아닙니다. 그래서 되게 감동이었는데요. 정말 감동적이야. 정말 감동적이야. 근데 그냥 하, 단순히 감동이 아니고 좀 되게 느낌이 센 표현으로 한번 제가 풀어봤어요. This blew me away. This blew me away. 여기서 this는 이 스토리잖아요. 그래서 이 스토리 it blew me away. 좀 불어가지고 날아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직역하면 그만큼 뭔가 감동의 물결에 좀 밀리는 느낌. 우리말로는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영어로는 약간 바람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감동의 바람이라고 <laughs> 해석하셔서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나를 완전 날아가게 만들었어요. 그 정도로 감동적이었어요. This blew me away. 해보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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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적이다. What is it? This blew me away. 네, 좋습니다. 살짝 감동적인 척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This blew me away. <laughs> Okay? Key expression number one. 그러면 어, 패턴부터 살펴볼게요. 난 죽을 준비가 됐어. 음, 조금 무서운 문장이긴 했는데요. I'm ready to die. 네. Die 부분이 중요하지 않아요. 준비됐다는 게 중요합니다. 난 뭐뭐 할 준비가 됐어. 우리도 뭐 Are you ready? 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ready가 들어갑니다. I'm ready to 뭐뭐뭐. I'm ready to 뭐뭐뭐. 그러면 여기선 난 죽을 준비가 됐어 잖아요. 패턴부터 시작할게요. 난 준비가 됐어. I'm ready to 죽다. <laughs> 무서워요. Die. I'm ready to die. 근데 제니퍼 씨가 이제 암 걸렸으니까 이렇게 말을 한 거죠. I'm ready to die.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Jennifer, Jennifer said this. I'm ready to die. 해보세요. Again, one more time. 그렇죠. 오케이. 다음은요. 난 출근할 준비가 됐어. 난 출근할 준비 됐어. 오케이. 준비됐다. I'm ready to. I'm ready to. 출근하다. 출근하는 게 뭐예요? 영어로는 살짝 풀어서 얘기를 해야 되죠. 일하러 가는 거잖아요. Go to work. I'm ready to go to work. 해보세요. I'm ready to go to work. 네, 좋습니다. 난 이 시험 치를 준비 됐어. 네, 우리 학생분들 위해서 아, 난 이 시험 치를 준비가 됐어. 아, 패턴부터. I'm ready to. 그쵸? I'm ready to. 이 시험 치르다. Take this test. 네, take this test. 오케이? 영어로는 살짝 좀 특이한 동사이긴 해요. 그쵸? 뭐 왠지 do this test가 더 맞을 것 같긴 한데 제 머릿속에는 좀 안 좋은 것들을 take라는 동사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일단 약도 take라는 동사 쓰잖아요. Eat 동사 아닙니다. 그래서 약도 조금 불쾌한 느낌 들 수도 있잖아요. 안 좋은 거. 그리고 테스트도 좀 안 좋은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머릿속에 정리를 해요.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됐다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 시험 치르다. Take this test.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I'm ready to take this test. 공부를 엄청 많이 한 학생이 할 수 있는 말이죠. Alright, next key expression. 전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오케이? 시간이 없어요. I don't have time anymore. 그러면 패턴은요. 난 이게 중요한 거죠. 더 이상이 들어갔습니다. 더 이상 뭐뭐뭐가 없다. 영어로 I don't have time anymore 인데 time을 빼가지고 I don't have 뭐뭐뭐 anymore. 더 이상이 anymore죠. I don't have 뭐뭐뭐 anymore. 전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패턴을 조금 두 가지로 두 파트로 나눠야 됩니다. 일단 뭐뭐뭐가 없다. I don't have. 그 다음에 시간, time, 더 이상, anymore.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I don't have 중간에 넣어가지고 더 이상, anymore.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You try.
좋아요. 다음은요. 아, 오늘 새벽부터 일했는데 아, 더 이상 힘이 없어. 난 더 이상 힘이 없어. 다시 중간에다 이렇게 넣는 거죠. 이 힘이라는 단어 중간에 들어가요. 오케이? 시작은 난 뭐뭐가 없다. I don't have. 그쵸? I don't have. 힘, 뭐 혹은 기운. 뭘까요? Energy. 그렇죠. Energy. 더 이상. Anymore. 오케이? 그래서 힘은 어, 힘을 직역해가지고 뭐 power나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요. 그냥 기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nergy. 우리도 에너지라고도 많이 하잖아요. 에너지 드링크라고도 하잖아요. 그만큼 힘이 없으면 그거 마시라! 마셔요! 라고 하는 것처럼 여기서도 energy라는 단어 써볼게요. Uh, your turn to practice. Very good. I don't have energy anymore. 마지막 예문은요. 난 더 이상 자유가 없어. 어, 이거는 뭐 부모님이랑 같이 사시는 분들, 부모님이 살짝 좀 엄격한 분, 아니면 어, 남편이나 와이프가 조금 바가지를 긁으시는 <laughs> 아내분이나 남편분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난 더 이상 자유가 없어. Alright, 패턴. I don't have. 뭐뭐가 없다. 여기선 자유죠. Freedom. 더 이상 없어요. Anymore. I don't have freedom anymore. You try. Okay, very good. I don't have freedom anymore. 그러면 you got it. 오늘의 표현들 좀 여러분 잘 외우셨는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난 이 시험 칠 준비됐어. What was it? 자, I'm ready to take this test. Take this test. 좋습니다. 난 더 이상 힘이 없어. What was it? I don't have energy anymore. 그리고 감동적인 표현 있었죠. 조금 강한 표현. 아, 정말 감동적이야. 후 하는 느낌 뭐였었죠? It, this blew me away. This blew me away. Very good. 오케이. 어, 제목이 살짝 좀 자극적이고 이상해서 되게 조금 미드에 나올 법한 내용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요. 되게 착한 부부. 네, 사랑이 많은 부부에 대한 스토리가 나왔습니다. Great job, everybody, and I'll see you next time.